영남이공대학교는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전문대학으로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교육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링크플러스 육성 사업을 통해 학과별 협약기업과 공동으로 산업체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여 재학생들이 졸업과 동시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할 수 있고 기업은 실무 능력을 갖춘 준비된 인재를 만날 수 있도록 취업 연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적의 취업 인프라로 학생과 학교, 기업이 함께 윈윈하는 것, 영남이공대학교 사회맞춤형 링크플러스 육성사업입니다.
IoT 4.0 사회 맞춤형 전문 인재를 키운다. 학생, 대학, 기업이 하나 된 영남이공대학교 사회 맞춤형 링크플러스 육성 사업. 산업 현장을 옮겨놓은 미러형 교육 환경에서 산업체가 요구하는 현장 중심 교육을 함께 개발, 운영해 실무에 강한 산업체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지. 우수기업을 발굴, 연계하여 더 많은 현장 실습과 산업체 연수 기회를 제공해 도전이 즐거운 청년 드림의 시작. 영남이공대 링크플러스 교육은 놀라운 성과로 말하지. 협약반에서 배운 실력을 100% 활용해 다양한 경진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2020년 졸업한 링크플러스 참여 학생의 경우 일반 전문대학의 평균보다 훨씬 높은 취업률 100%를 기록하고 있다고. 와우, 정말 대단하지?
자동차 산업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전문화, 대형화, 자동화되고 있으며 특히 수입차 증가에 따른 전문 정비 인력 양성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각 브랜드에 따른 전문 기술을 갖춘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맞춤식 교육을 수료한 사회 맞춤형 링크플러스 학생들의 수요가 커지고 있죠. 사회 맞춤형 링크플러스 협약반 학생들은 이 일에 대한 열정이 높고 현장 적응력도 정말 뛰어납니다. 준비된 전문 인재를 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으니까 기업에서는 인력 운영 면에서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링크플러스 사업에 참여한 결과를 보면 링크플러스 협약반 학생들은 마음 편하게 일을 믿고 맡길 수 있기 때문에 신입이지만 출장을 보내도 안심이 됩니다. 앞으로 다양한 분야의 실무 능력을 갖춘 협약반 학생들의 채용 기회를 넓힐 계획입니다.
학생의 열정이 세상 밖에서 실현되도록 대학과 기업의 신나는 만남. 기업과 사회가 원하는 인재가 되는 특별한 기회. 영남이공대학교 사회맞춤형 링크플러스 육성사업. 현장 맞춤형 교육으로 실무 능력 갖추고 취업까지 한 번에. 기업에게는 맞춤형 인재를. 지역 상생을 위한 진정한 산학협력 프로그램. 영남이공대학교 사회맞춤형 링크플러스 육성사업으로 연결합니다. 클래스가 다르다. 미래가치 1등 직업교육대학 영남이공대학교 링크플러스 육성사업.